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병 붐톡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죽지 않고 잘 살아있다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저 안 보고 싶었어요? 지금 시간이 2시네요. 오늘이 12월 2일 일요일, 예, 일요일인데요. 저는 지금 교회를 갔다가 밥을 막 먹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 정말 궁금한데요. 저희 부대 날씨 상황을 좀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겁나 건조해요. 둘째, 찬바람 엄청 불고요. 셋째, 미세먼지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겨울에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악조건 날씨들을 세 가지 다 경험하고 있어요. 진짜 쉽지 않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목이 건조해가지고 아파. 그리고 항상 가글을 해야 해. 안 그러면 진짜 건조하기도 하고 미세먼지 때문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진짜 항상 기침을 달고 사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핸드폰이나 아니면 뉴스로 미세먼지 항상 확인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렇게 짧은 영상 오랜만에 간략하게 찍어봤는데요. 유튜브 붐톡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SKFM 붐톡 질문에도 질문 많이 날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페이스북 붐톡 얼굴에도 영상 시청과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